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케팅팀 김도연.
김준입니다.
이혜원?
와!
12월 10일에 퍼퓸밤이 출시되었습니다.
예!
너무 예쁘죠? 선물하기 딱 좋은 그런 느낌으로 출시가 되었어요. 저희 향이 두 개잖아요.
맞아요. 이게 천연향수여가지고 향을 참 구현하기 되게 어려움이 많았었어요.
저는 생화향 좋아하는데 이게 약간 진하지 않은 그런 꽃향이라서 완전 제 취향이고 이게 들고 다니기도 엄청 편하거든요. 가방에 넣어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체온에 싹 스며든 제형이어가지고 살짝 멀티밤 제형이랑 비슷하거든요. 저희 지금 팔고 있는 이런 건조한 부분이나 이런 목덜미, 이런 큐티클 이런 데에 다 발라도 괜찮아요. 오히려 향기가 나는 멀티밤인 거예요. 여기에 동백나무 씨오일이랑 시어버터 같은 그런 보습 성분이 너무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그냥 건조한 부위에 쓱쓱 바르기도 되게 괜찮아요.
저는 향수를 잘 못 쓰는 게 아침에 지하철 타기 전에 뿌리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근데 퇴근할 때 약속 있으면 향수 뿌리고 싶잖아요.
그쵸?
근데 그 무거운 본품을 다 들고 다니는 게 부담스럽고 리필로 조그맣게 들고 다녀도 그게 용기가 잘 망가지더라고요.
맞아요.
이게 조그만 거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약속 전에 이렇게 살짝 발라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향이 더 좋으세요?
저는 완전 2호예요.
왜죠?
저희 내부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좀 20대 여자분들은 1호를 되게 좋아했잖아요. 근데 저는 이 2호가 되게 우디 베이스에 시원하면서도 뭔가 질리지 않는 향?
맞아요.
뭔가 숲속에 들어가서 딱 깊은 공기 딱 마셨을 때 그런 뭔가 청량한 향?
맞아요.
그런 느낌이 딱 나는 게, 저 너무 좋아요, 이거.
발라보세요. 좋아요. 머스크 향인데 약간 부드러운 머스크 향이라서 호불호 없이 쓰실 수 있는 향인 것 같습니다.
사전 체험단을 운영을 했었거든요. 이번에 신제품 준비하면서 다양한 꽃들이 만발한 꽃밭에 진짜 그 꽃들을 이렇게 끌어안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그런 후기도 있었고, 살짝 섬유유연제 냄새?
진짜요? My love. Yes.
맞아요. 그래서 금방 막 빨래한 이불 속에서 잠을 자는 느낌이다. 이런 정말 생생한 후기도 있었답니다. 이렇게 선물했을 때, 받았을 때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와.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가 있는데요. 바로 사심 채우기용 아니고요. 향기로만 상대방을 선택하는 블라인드 미팅 컨텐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저의 이상 향을 찾고 싶습니다.
사내 커플이 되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오늘 향기로만 선택하는 특별한 미팅이 진행됩니다. 원료회사 남직원들과 화장품 회사 여직원들이 3대3 블라인드 미팅을 통해 향으로만 서로를 선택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향이 선택을 많이 받을까요?
와.
안녕하세요. 기호 1번 <laughs> 옥순이고요. MBTI는 ESFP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기호 2번. <laughs> 저는 정숙이고요. MBTI는 ENTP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순자고요. <laughs> 기호 3번입니다. ESFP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자 1호 경자라고 합니다.
경수!
아, 경수. 아, 경자가 아니라 경수였구나.
아니야, 오히려.
ENFJ. 남자 1호 경수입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자 2호 광수고요. 네, MBTI는 INFJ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자 3호 영철이고요. MBTI는 INTP입니다.
그래서 안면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요?
뭐야, 전철을 같이.
아, 저요?
네. 전철에서 가요. 저희가 항상 타는 그 위치가 있거든요.
어디서 내리세요?
아, 이렇게 인연이?
갈 때.
이렇게 인연이?
근데 항상 그쪽에서 타시더라고요. 근데 거기가
아, 오늘 만나길 기대하셨나요?
주인님이 먼저 타셨.
안 오시기를 바랬습니다.
아, 왜요?
작년 3월에 이사하셨어요.
이상형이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네.
저는 그 슬기.
레드벨벳?
네.
높으시군요.
크리스마스 때 하고 싶은 거.
크리스마스 때
네.
여행 좀 가고 싶어요.
혹시 누구랑?
혼자서.
향으로만 상대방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대를 착용해주세요. 좋아하는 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약간 인위적이지 않고 좀 저도 자연스러운 향을 좋아하는데 식물이나 꽃 향기 나면 되게 기분 좋아지고 힐링되는 것 같아서 그런 향을 좀 선호하는 것 같아요.
나는 남자 빡 이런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하고 은은한 우디향 그런 향 좋아합니다.
1번입니다.
네.
풀꽃 냄새 나요. 살짝 시원한 풀향 나.
맞아, 시원한 풀향. 잘 씻은 사람의 냄새.
시트러스 향도 나고.
네, 샤워 코롱 그거 샤워한 냄새 난다. 맞다.
전 경수님 것 같은데?
경수님?
네.
지하철에서 맡았나 봐.
지하철 향 이렇게 향기롭지 않아요.
익숙하니까.
전형적인 남자 냄새 나요.
아니야, 남자 냄새가 아니라 비싼 냄새야, 이거는.
그러니까 비싼 남자 향수.
이거 비싼 냄새야.
스킨향. 저는 원래 스킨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광수?
전 영철님 것 같아요.
저도 영철님. 파이팅. 이건 여성스러운 냄새나요.
달콤한 냄새나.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이거? 이거 경수님 같아.
<laughs> 삼경수?
혹시 마음에 드시는 향이 있었나요?
네, 전 딱 맡자마자 결정했습니다.
마음이 가는 분은 계신가요?
마음이 가는 분?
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오늘 향 좀 전체적으로 다 좋더라고요.
진짜 하나도 안 물어봐요.
진짜.
네, 됐습니다.
첫 번째 향입니다.
네.
첫 번째 향입니다.
냄새 좋은데 뭔가 어르신들 중에 이런 냄새 화장품 쓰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뭔가
되게 묵직하지도 않고 되게 날아가는 향도 아닌 그 중간 향에다가 또 약간의 또 시트러스함, average가 되게 좋은 경숙 씨,
어,
경숙은 없어요.
영숙, 영숙 씨,
경숙은 없어.
정숙 씨.
정숙 씨.
정숙 씨.
네, 오늘 입은 패션이랑 다 같이 생각해 봤을 때 정숙 씨가 떠올랐습니다. 딱 냄새를 맡으니까 그게 먼저 떠올랐어요. 몽골 같은 느낌.
몽골?
어,
네, 드넓은 초원에 있지만 어느 구역은 또 시크한 냄새도 있고 푸르른 초원 냄새도 있고.
오, 잡으셨네.
아, 일단 너무 계속 맡고 싶은 것 같아요.
어,
어,
오,
안기고 싶은 냄새 느낌?
어, 너무 좋아요.
약간 장미꽃 향기도 나는 것 같고 너무 좋아서 계속 맡다 보니까 과호흡이 올 것 같은, 과호흡이 오는 줄도 모르게 향을 계속 맡게 된 그 마성의 매력이 있는 향이네요.
어. 옥순, 정숙, 순자.
옥순님 것 같습니다. 네, 화사한 느낌이 있어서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저도 옥수님 같아요, 이 향이. 오늘 뭔가 되게 밝게 입고 오신 것 같은데 그런 밝은 이미지가 딱 매치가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옥수님 향 같아요.
저는 순자님 같아요. 누워서 이렇게 포근하게 쉬고 싶은 그런 향기였는데 이미지랑 되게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엘리자베스 여왕 같은 그런 사람들이 좋아했을 것 같은 향인데
고급스럽고 약간 우아한 향 같은.
저는 2번 선택하겠습니다.
영철님의 선택은 순자님이었습니다.
우와!
순자의 선택은?
저는 1번 향이요.
오! 엇갈림!
가볍게 깔끔한 향이 났던 것 같아요.
우리 광수님의
네.
저는 3번.
3번은 데이오프 제품이었습니다. 데이오프는 옥수님 거였습니다.
아,
옥수님의 선택은?
저는 2번이요.
영철님이셨습니다.
저는 2번 고르겠습니다. 그 사람한테 빨리 가고 싶은 냄새. 그래서 2번을 골랐습니다.
전 아까 2번 골랐어요.
저희 3대3 블라인드 미팅에서 인기가 많았던 제품은 바로 산다화의 신제품 퍼퓸 밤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고체 향수로 향이 잘 보존되는 용기에서 저희가 새로 담았거든요. 한번 직접 발라보시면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체온에 싹 녹으면서 스며드는 제형이어가지고 은은하게 향이 되게 지속이 잘 되거든요. 부케랑 포레스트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거 한번 사용해 보시겠어요?
저 이런 박스 처음 봐요, 사실.
우와.
메시지가 있어, 메시지.
아주 1년을 쓰고도 넘어가게
따뜻한 기억이 영원히 머무는.
1호랑 2호 중에 어떤 게 더 마음에 드세요?
여자분들은 1호가 더 좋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게 제일 좋아요.
2호?
2호.
오늘은 커플이 탄생하지 않았어요. 다 그럼 자리로 돌아가 주세요.